아이고, 허리야. 놈의 집구석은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네. 어휴, 정자 어르신. 요즘도 혼자 다 하세요? 아들이랑 며느리가 좀 와서 도와드려야지. 그놈의 일은 대체 언제까지 하시고 좀 쉬세요. 오기는 뭘 와. 지들 살기 바쁜데. 하긴 내가 자식 뒷바라지 하느라 허리 굽은 것도 모르고. 젊을 때부터 악착같이 모은 돈, 지금 아니면 언제 쓰겠어. 근데 며느리가 자꾸 재산 얘기를 하네. 얼마 전에 와서는 무슨 좋은 투자 상품이 있다나. 그렇죠. 저도 얼마 전에 아들한테 들었는데 다들 부모님 재산에 관심이 많은가 봐요. 그래도 어르신은 경우가 잘해주잖아요. 효자라고 소문났던데. 효자? 그냥 말로만 그렇지. 얼굴 본 지가 언젠데. 전화만 띡 하고 며느리는 뭐 맨날 바쁘다고 하고. 하긴 내가 자식 뒷바라지 하느라 허리 굽은 것도 모르고. 그놈의 일은 대체 언제까지 하시고 좀 쉬세요. 저기 어르신, 제가 어젯밤에 잠결에 들은 건데요. 뭘 들었어? 그 며느님하고 아드님이 통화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엄마 빨리 요양원에 보내야 한다는 둥, 치매 서류 준비해야 한다는 둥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는데. 뭐라고? 요양원? 치매? 제가 괜한 소리 했나 싶네요. 어르신, 너무 상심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 아들이 내 새끼가. 나는 그 아가씨를 처음 본 날부터 왠지 모르게 불안했어요. 경우가 결혼하겠다고 데려왔을 때 겉으로는 어찌나 살갑던지. 안녕하세요, 어머님. 경우가 얘기 많이 했어요. 실물이 훨씬 아름다우시네요. 아이고, 말씀이라도 고마워요. 멀리서 오느라 고생했어요. 앉아요. 어머님, 시계가 참 고급스러워 보여요. 혹시 피사 제품인가요? 아, 이거? 그냥 오래된 건데. 그래도 금은방에 가면 꽤 값나갈 것 같아요. 어머님, 혹시 부동산도 있으세요? 경우도 저도 대출이 많아서요. 아직 이 집밖에. 아, 그러시구나. 저희 결혼하면 같이 살면서 어머님도 좀 편하게 쉬셔야죠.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통장이나 인감도 저희가 관리해드리고요. 아이고, 아가씨가 마음이 참 곱네. 우리 경우가 복덩이를 만났나 봐. 하지만 그 아이의 눈빛은 마치 내 모든 것을 계산하는 듯 했어요. 그 차가운 눈동자가 잊히질 않아요. 내 아들이 저런 사람을 만나다니 내가 괜한 걱정을 하는 거겠지 했었죠. 하지만 예감은 틀리지 않았어요.
쿵. 이게 무슨 소리요? 어르신, 누가 안에 있어요? 아까 문 잠그고 나왔는데. 어르신, 빨리. 빨리요. 내가 미처 현관문을 다 닫기도 전에 집안에서 낯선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어요. 쿵, 쿵. 마치 짐승의 발소리처럼 무겁고 불길한 소리였죠. 내 아들의 발소리가 아니었어요. 그 순간 나는 죽을 힘을 다해 뛰어야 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달았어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오직 살기 위해 계단을 향해 내달렸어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어요. 나는 그날 밤 죽을 힘을 다해 뛰었어요. 쿵, 쿵. 발걸음 소리는 계속 내 뒤를 따라왔죠. 아파트 계단을 쉼없이 뛰어내려가면서 나는 평생 단 한 번도 나를 위해 뛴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모든 순간이 내 아들을 위한 것이었죠. 그래, 내게도 꿈이 있었지. 남편과 함께 김치 가게를 열던 때. 여보, 우리 꼭 성공해서 이 가게 두 배로 키우자. 그리고 우리 경우한테는 이런 고생 안 시키고 살게 해주자. 남들 다 다니는 학원도 보내주고 유학도 보내주고. 내 남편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일찍 하늘로 떠났어요. 나는 혼자가 되었죠. 갓난쟁이 내 아들, 경우를 업고 리어카를 끌며 거리를 헤매었어요. 매일 밤 온몸이 쑤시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퉁퉁 부었지만 괜찮았어요. 내 아들만 잘 키울 수 있다면 그 생각 하나로 버텼죠. 주변에서는 나를 동정하며 제가 하라고 했어요. 정자 씨 혼자 힘드시죠? 내가 당신이랑 경우 책임지고 싶소. 나랑 같이 삽시다. 김치가게 접고 내가 하는 사업에 합류해요. 이대로 고생하는 거 못 봐. 내가 그때 왜 그랬는지, 왜 그렇게 바보같이 거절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후회가 밀려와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저는 제 아들한테 다른 아빠를 만들어주고 싶지 않아요. 평생 저 혼자서라도 제 아들한테 부족함 없는 엄마가 되고 싶어요. 제 욕심 때문에 아들 마음에 상처 주고 싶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스스로를 가둬가며 아들만을 위해 살았어요. 아들이 좋은 학교에 합격했을 때, 좋은 직장에 취직했을 때 내 삶은 모두 경우의 것이라고 생각했죠. 모든 돈을 경우에게 쏟아부었고 나는 낡은 옷까지 하나도 마음 놓고 사지 못했죠. 내 아들 내가 그렇게 희생하며 키운 내 새끼가. 발걸음 소리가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어요. 나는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1층 현관문을 열고 뛰쳐나갔죠. 다행히 그들은 나를 놓쳤어요. 나는 허름한 택시를 잡아탔죠. 목적지는 정해져 있었어요. 내 모든 희망이자 절망의 씨앗이 담긴 곳, 바로 오래된 오피스텔이었어요. 오피스텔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안도감과 동시에 배신감에 몸이 떨렸어요. 이 통장이 어떤 돈인데 남편과 함께 피땀 흘려 모은 돈, 홀로 아들을 위해 악착같이 모은 돈이 고스란히 들어있는 통장이었어요. 내 생명줄 같은 돈을 그 아이들이 빼돌리려고 했던 거죠. 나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었어요. 이 밤중에 전화할 사람은 단 한 사람뿐이었죠. 박 변호사님, 저 정자예요. 네, 사모님. 연락받고 바로 왔습니다. 박 변호사, 내가 아주 미쳐버릴 것 같소. 내 새끼가 날 죽이려고 해. 제가 아드님과 며느님께서 사모님의 재산을 노리고 있다는 증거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대출 기록, 위임장 위조 정황. 박 변호사의 말은 내 예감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해줬어요. 나는 그들의 추악한 계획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죠. 그들의 탐욕이 내 평생의 희생을 짓밟았다는 생각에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박 변호사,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순 없어. 저놈들, 내가 평생 모은 돈을 눈으로만 보게 해줄 거요. 통장에 1원 한 푼도 남기지 않고 다 빼서 저놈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묻어버릴 거요. 내일 당장 전부 사회복지단체에 기부할 겁니다. 내 마지막 복수였어요. 이제 내가 지켜온 모든 것을 내 손으로 끝내야만 했죠. 내 아들이 탐내던 그 재산을 모두 사회에 환원함으로써 나는 그들에게 가장 잔인한 형벌을 내리기로 결심했어요. 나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은행에 갔죠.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보는데 남편과 함께 땀 흘리던 날들, 아들을 등에 업고 리어카를 끌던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이 돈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었어요. 내 삶의 모든 것이었죠. 하지만 이제 이 돈이 나를 옥죄는 족쇄가 되어버렸어요. 창구 직원이 묻더군요. 사모님, 이 큰 금액을 전부 인출하시면 어디에 쓰실 건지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냥 필요해서요. 나는 그 돈을 전부 사회복지단체에 기부했어요. 내 아들이 그렇게 탐내던 돈이 이제 그들의 손에 닿지 않는 곳으로 사라진 거죠. 통장에 남은 잔고는 딱 1원. 며느리가 보고 기절할지도 모를 그 숫자였죠. 며칠 후 나는 내 집으로 돌아갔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집안은 온통 엉망진창이었죠. 서랍은 다 열려있고 이불은 바닥에 뒹굴고 마치 폭풍이 지나간 것 같았어요. 며느리가 소리를 지르고 있었죠.
대체 그 늙은 여우가 그걸 어디다 숨긴 거야? 통장이랑 인감만 있으면 되는데. 당신 엄마가 얼마나 독한데. 어젯밤에 우리가 온 거 눈치채고 도망간 게 분명해. 그때였어요. 내가 조용히 현관문을 닫고 들어섰죠. 그들은 내가 왔다는 사실도 모른 채 서로에게 짜증을 내고 있었어요. 내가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자 그제야 나를 발견했죠. 그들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어머님, 어디 계셨어요? 저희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걱정. 웃기는 소리 하네. 너희가 밤새 내 집을 쑥대밭으로 만들고는. 나는 손에 들린 서류 뭉치를 며느리의 얼굴 앞으로 흔들었어요. 이게 뭔지 알지? 너희가 요양원 보낼 서류, 내 명의로 몰래 받은 대출 서류, 다 내가 가지고 있어. 너희가 쥐잡듯 찾아 헤매던 그 통장, 내 손에 있지. 며느리는 내 손에 들린 통장을 보고는 기가 막힌 듯 멍하니 서 있었어요. 나는 통장을 들고 그들에게 보여줬죠. 평생 10원 한 장 아껴가며 모은 돈이야. 너희들 잘 되라고 모은 돈이 아니라고. 이제 내가 죽으면 너희가 그걸 다 가질 줄 알았겠지만 꿈깨. 이 돈 내일 아침 다 기부할 거야. 너희들 손에는 1원 한 장도 안 남겨줄 거다. 말도 안 돼. 어머님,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건 저희 거예요. 내 거라고. 세상에 자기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려 한 자식, 치매 환자로 만들려고 한 며느리에게 돌아가는 재산은 없어. 나는 아들을 바라봤어요. 내 평생의 아픔이었던 아들. 나는 목이 메었지만 내 마지막 말을 쏟아내야만 했어요. 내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다. 내 아비 죽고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나한테 고백하던 좋은 남자도 편하게 살 수 있었던 기회도 다 뿌리치고 오직 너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왔는데 그 결과가 이거였니? 내가 나한테 요양원 서류를 내밀 줄은 몰랐다. 내가 처음 데려온 그 아가씨를 봤을 때 내가 왜 그렇게 불안했는지 이제야 알겠구나. 내가 평생 내 밥그릇에만 가득 담긴 계란말이 보면서도 모른 척하더니 이젠 내 몫까지 탐내는구나. 이제 내 집에서 나가라. 너희 같은 자식 둔 적 없어. 아들 부부는 텅 빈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어요. 모든 것을 잃었다는 절망감이 그들의 얼굴에 가득했죠. 나는 그대로 뒤돌아섰어요. 이제 더 이상 미련도 눈물도 남지 않았으니까요. 그들에게서 벗어난 나는 이제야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며칠 후 나는 깨끗하게 정리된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어요.
텅 빈 공간에 햇살이 가득 들어왔죠. 그때 1층에 사는 아가씨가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어요. 어르신, 괜찮으세요? 아들 내외는 어떻게 됐어요? 다 괜찮아. 덕분에 살았지. 다행이에요. 근데 집이 좀 허전해 보이네요. 허전하긴. 이제야 내 집 같구만. 평생 내 자식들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지. 다음 주부터 복지관에서 수채화 수업을 듣기로 했어. 혼자서라도 즐겁게 살아야지. 잘 생각하셨어요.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 나는 창가에 놓인 화분을 만지며 작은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야 내 삶이 시작되는 것 같았죠. 참 이놈의 인생. 끝까지 살아봐야 알 수 있는 거였어.